안녕하세요, 여러분. 누가가 이야기하는 성경 두 번째 이야기 그 마지막 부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아기 예수님의 탄생과 목자들의 기쁜 방문을 들었죠? 오늘은 예수님이 유년 시절에 겪으신 두 가지 중요한 사건을 들려드릴게요. 아기가 태어난 지 여드레가 되던 날 할례를 행하고 예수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는 천사가 수태하기 전에 미리 일러준 이름이었습니다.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찾아 요셉과 마리아는 아기를 주님께 드리려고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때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성령의 감동으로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고 있었고 죽기 전에 주님의 그리스도를 보리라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성전에 들어간 시므온은 마리아와 요셉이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 것을 보고 아기를 품에 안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시므온이 말했습니다. 주여, 이제 주의 말씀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군요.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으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시므온은 마리아에게 이 아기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도 하고 일으키게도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해 세워졌고 칼이 당신의 마음을 찌르듯 당신의 영혼을 찌르게 될 것입니다. 라고 예언했습니다. 또 안나라는 나이 많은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성전을 떠나지 않고 밤낮으로 금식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안나 역시 그때에 나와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구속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아기에 대해 말했습니다. 모든 것을 마치고 요셉과 마리아는 예수님과 함께 고향 나사렛으로 돌아갔습니다. 아기는 자라며 굳세어지고 지혜가 충만했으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열두 살이 되던 해 그의 부모님은 관례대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올라갔습니다. 명절 기간이 지나고 돌아갈 때 소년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남아 있었습니다. 부모님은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하는 사람들 중에 있으려니 생각하며 하룻길을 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찾아다녔지만 찾지 못하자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사흘 후에야 그들은 예수님을 성전에서 선생들 가운데 앉아 말씀을 듣고 질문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을 들은 사람들은 모두 그분의 지혜와 대답에 놀랐습니다. 부모가 놀라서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했느냐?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며 너를 찾았노라 하자 예수님은 대답하셨습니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습니까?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부모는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부모와 함께 나사렛으로 내려가 순종하며 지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을 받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어린 시절이 예사롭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두 가지 중요한 사건을 보았습니다. 성전에서 시므온과 안나의 예언을 통해 예수님이 만민의 구원자심을 다시 확인했고 열두 살 때 보여주신 놀라운 지혜를 통해 예수님의 신적인 본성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유년 시절을 보내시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을 받은 준비된 메시아로 자라셨습니다. 이것으로 예수님의 유년 시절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다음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 세례 요한의 등장과 예수님의 세례를 다룰게요.